삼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작년에 했던 이제 수학하에서 했죠. 음, 내분 외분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 내분 외분 설명을 약간 드릴게요. 자, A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요. B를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분 에이비의 M 대 N 외분점 구하는 거 우리 같이 해볼까요? 그리고 외분점 구하는 이제 좌표 구하는 공식 뭐였더라? 일단 이 비율 이제 M이랑 N 있죠. 음, 비율 두 개를 빼는 겁니다. 빼서 어디에 박아요? 분모에 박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X좌표건 Y좌표건 분모는 엠 마이너스 엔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안쪽 두 개랑 바깥쪽 두 개를 곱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쉼표 앞에 X좌표를 이제 할 건데요. 어, B랑 M이 친구죠. 어, B의 X좌표랑 M을 곱, 이제 M을 곱합니다. 그럼 엠엑스 투가 되겠죠? 자, A의 X좌표랑 N을 곱하면은 엔엑스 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제 빼주면은 외분점의 X좌표가 나오고요. 어, Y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삼 번 문제를 풀 거예요. 음. 자, 직선 X는 T가 삼 차 함수랑 그다음 Y는 X랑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한다고 되어 있죠. 그죠? 뭐 그림을 사실 꼭 그려야 되는 건 아닌데 그림을 대충 그려볼까요? 삼 차 함수는 뭐 이런 모양이 나올 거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y는 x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x는 t 세로선을 그어가지고 뭐 하는 거죠? 세로선을 그어서 선이 잘 안 그어지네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하나 그어볼까? 됐다. 요놈이 x는 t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만나는 점을 각각 P랑 Q라고 하는데요. P는 이제 뭐예요? 어, 삼 차 함수랑 x는 t가 만나는 점이죠. 여기 P를 뭐로 잡아줄까? P를 t, t 세제곱으로 잡아주면 되겠죠. Q는 이제 y는 x의 점이죠. 어, Q는 어떻게 잡을까요? t, t가 되겠지, 그지? 음. 그럼 이제 우리가 좌표를 다 알고 있으니까 어, 십이 대 일 외분하는 점 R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피큐를 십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에요. 그럼 우리가 외분점 R은 어떻게 잡을 수 있냐? 십이랑 일을 뺀 거를 어디에? 분모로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근데 보면 우리가 지금 외분하는 점에 뭐야? 점 R에 y좌표만 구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x좌표는 굳이 뭐 구할 필요는 없고 y좌표를 구할 겁니다. 자, 일단 분모는 십이에서 일을 빼서 십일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였죠? Q랑 십이를 곱하고 P랑 일을 곱해서 빼는 겁니다. 십이랑 Q의 y좌표의 곱은 뭐가 되죠? 십이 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일이랑 P를 곱하면 t 세제곱 서로 빼는 겁니다. 그래서 이 y좌표가 에프티가 되는 겁니다. 자, 에프티는 어떻게 써줄까요? 에프티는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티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십일분의 십이 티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에프티가 t에 대한 삼차 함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삼차 함수의 극소극대를 구하는 거예요. 음. 이게 지금 영상이니까 여기 좀 지우면서 하겠습니다. 자, 에프티를 구했기 때문에 이제 이 친구들은 필요가 없어. 그럼 이제 우리가 미분해서 언제 어디서 극소인지 극대인지를 알아야겠죠, 그죠? 음. 미분해주면 마 십일분의 삼 티 제곱 더하기 십일분의 십이가 나옵니다. 자, 마 십일분의 삼으로 묶어주면 t제곱 빼기 사가 되겠죠? 그럼 도함수를 그림을 이제 그리게 되면 이렇게 위로 볼록이 나오겠죠? 마이너스에서 그리고 이에서 이제 t절편, t절편을 가집니다. 그럼 마이너스에선 부호가 뭐로 바뀌죠? 도함수가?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였다 플러스로 바뀌죠? 그래서 극소값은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극소값은? 원래 함수 이제 에프티 있죠? 에프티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시면 극소가 나오고요. 극대값은 도함수의 부호가 뿔에서 바로 바뀔 때지? 그래서 이에서 이제 우리가 극대값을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극대값은 에프투를 계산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뭡니까? 여기 연두색 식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극소, 이를 넣으면 극대가 되겠죠. 한번 이거는 계산해 보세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